자, 만약에 해서 if 기니까 일단 묻고 시작해. 요리라는 게 중요하다면 어디에? 인간의 정체성, 생물학, 뭐 문화 이런데 중요하다면 생물 인류학자 요 사람이 말하듯이 그렇다면 이 가주어고 진주어야. 이렇게 추론하는 건 말이 된다 이거지. 그 우리 시대의 그 요리라는 것의 쇠퇴가 심각한 결과를 낼 거다라는 거는 그냥 그렇게 추론하는 건 말이 된대. 그리고 심지어 또 그래 왔기도 했대. 근데 그것이 이렇게 쇠퇴하는 게 그렇게 나쁘기만 할까? 근데 아니다 이거지. 아웃소싱 하면은 뭔가를 이제 외부에 맡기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요리 얘기니까 뭐 내가 직접 요리하는 게 아니라 뭐 배달을 시킨다든지 아니면 롯데마트 뭐 이런 데 가서 밀키트를 사서 조리한다든지 이런 거야. 그래서 이러한 요리의 일을 회사에 맡겨버리면 해서 아웃소싱이란 단수조 때문에 동사는 has네. 요게 relieved 완화시켜줬어. 여성들로 하여금 이렇게 묶자. 응. 전통적으로 그들만의 여성들만의 일이었던 가족을 위해 밥을 차리는 행위, 그것의 부담감을 줄여줬더래. 그렇게 되니까 분사구문이지. 그리고 여기 가목적어와 진목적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쉬워졌더래. 그 여성들이 집 밖에서 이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직업을 갖는 게 수월해졌더래. 또한 여기서 it은 또 아웃소싱이야. 이렇게 외부에다가 음식을 맡겨 버리니까 head off 막았다라는 거야. 뭐를? 가정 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 갈등들을. 근데 어떤 갈등이냐 하면서 이렇게 또 꾸며주는데 요러한 큰 이제 성역할과 가족 그러니까 가족 다양 역동성 이것의 변화가 이렇게 주어 단수 동사 was 음, 촉발하게 될 그러한 갈등을 이제 줄여주기도 했대. 막기도 했더래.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갑자기 엄마가 일 안 하던 엄마가 밖에 가서 일을 해. 근데 그러면 애는 누가 키워? 이랬던 상황에서 이제 엄마가 돈을 벌어왔으니까 그 돈으로 이제 그냥 사주면 되잖아. 그런 갈등을 막아주게 됐다. 뭐 이런 거지 않을까 싶어. 또한 이 또 아웃소싱이야. 이렇게 아웃소싱 했더니 또 완화를 해줬네. 그 가정 내에서의 어떤 압박 같은 것들을 예를 들어서 더 길게 이제 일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아이가 너무 이제 스케줄이 맞는 그런 상황에서도 대처할 수 있게 된 거지. 왜? 그냥 애한테 네가 알아서 해먹어 할 수 있잖아, 이제는. 자, 그리고 하나 더. 이 지금 병렬이 두 개구나. PP가 이렇게 두 개가 나열돼 있는 거야. 또 우리가 시간이 절약이 되네. 그래서 그 시간은 어떤 시간이야? 우리가 이제는 다른 목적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그 시간 확보가 된대. 또 하나 더 나와. 아웃소싱의 장점.
이것이 allow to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식단을 상당하게 다양하게 되는 어떤 효과도 있더래. 그러면서 또 분사구문 나오네. 그리고 또 여기도 가목적어 이렇게 나오지. 진목적어가 어디야? 어, 여기 to부터네. 어, 그래서 뭐가 가능해졌냐면은 자, 사람들인데 뭐 요리 기술이나 아니면 돈이 없는 사람들이 완전 예전과는 다른 음식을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왜? 기업체에서 되게 다양한 음식들을 이렇게 내니까. 이렇게 수동태. 그럼 필요한 거는 뭐냐? 그냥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되는 거지. 그럼 다양한 음식들을 맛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쨌든 키워드는 그 요리라는 게 이제 아웃소싱이 되면서 되게 일어나는 장점들 이렇게 되는 글이고, 여기서 지금 끊어야 될 게 몇 개 있어가지고 반전 일어나는 지점 여기 끊어. 2번 문장. 그리고 어 어디야? 4번 문장 이것도 끊고 연달아서 6번 문장도 이렇게 끊어놔. 그리고 또 아까 4번 문장은 들어갈 위치 이것도 가능은 할 것 같아. 그래서 일단 표시는 한번 해봐. 그래서 내용 한번 보면은 요리가 뭐 인간의 정체성이나 생물학이나 문화에 중요해? 그러면은 지금에 일어나고 있는 요리 감소 상황이 되게 심각한 문제일 것 같아. 그런데 문제가 맞긴 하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나쁜 것만 아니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리를 기업체에 이렇게 맡기게 되면은 여성들은 가정 내에 밥을 차려야 되는 데서 벗어나기 때문에 집 밖에서 일을 하는 게 쉬워져. 그러니까 이제 성 역할의 변화가 촉발할 갈등을 받게 되고 또 근무일이 길거나 아이들 스케줄이 바빠도 괜찮다 이거야. 그리고 또 다른 일에 쓸 수 있는 시간도 벌고 식단도 다양해지고 그다음에 요리 기술이 없거나 가난해도 되게 요리를 이렇게 맛있게 맛볼 수 있더래.